우선 팀이 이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많이 승리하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 크고, 원정에서 1점이라도 얻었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선수들이 조금 더 자신감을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앞으로 있을 또 수원 원정이 있는데 그 경기에서 꼭 승리해서 팬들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좀 잘하겠습니다. 멀리 부천 원정까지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또 승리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 선수들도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승리하지 못하는 모습이 너무나 좀 그냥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경기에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